제군들 안녕하십니까? 과연 오늘은 몇 명의 탈주자가 생길지 아주 기대되는구만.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뭐랄까, 어제까지만 해도 배고픈 걸 잘 몰랐는데 오늘은 조금 배가 고프네요. <laughs> 역시 3일차. 여러분 근데 3일차, 4일차만 버티면 일주일 금방 갑니다. Yes. 아직 9시가 안 됐어요. 오늘은 일단 70개 도전을 할 거고, 무리이신 분들이나 조금 근육통이 심하신 분들은 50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배랑 허벅지가 너무너무 땡기는데 그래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어제 뱉은 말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책임지는 모습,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얼굴이 전혀 작은 게 아니고 몸이 큰 거예요, 여러분. 예, 얼굴 작아지고 싶으시면 몸을 키우시면 됩니다. 아, 큰아빠 댁에 오셨어요? 큰아버지 안녕하세요. 용돈 좀 주세요. 예. <laughs> 살이 잘 안 빠져요. 근데 지금 몸은 좀 가벼워지는 느낌이 조금씩 들고 있어요. 왜냐면 어제까지 이틀 차여서 조금 생리하는 날은 몸이 무거운 느낌이 났는데 오늘은 조금 몸이 그래도 가벼워지는 느낌은 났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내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해요. 야구를 틀어놔가지고 지금 롯데가 역전했거든요, 여러분. <laughs> 아, 지금 1000분이 들어와 계신데 어제보다 약 400분 줄었거든요. 예, 오늘은 좀 덜 줄었네요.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의지에. 자, 다 같이 박수 한번 치세요. 3일차라는 말은 거의 반 했다는 거거든요. 예. 59분, 오케이. 1분. 아, 100개, 100개는 아마 중간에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 <laughs> 아, 우경스. <laughs> 8kg 뺐어요? 근데 제가 어디가 도움이 되는지 저는 아직도 조금 의문이에요. 예, 솔직히 제가 좀 엉터리 다이어트잖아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한테 뭐 어떻게든 도움이 되면 좋은 건데 너무너무 신기하네요. 예. 아, 1kg도 안 빠지셨어요? 근데 저도 안 빠졌어요. 1kg까지는 안 빠졌어요. 근데 저는 자꾸 되새기고 있어요. 나는 생리 중이다, 생리 중이다. 예. <laughs> 오늘 70개입니다, 여러분.
20개씩 나눠서 해요라고 하시는데, 아, 근데 저는 뭔가 좀 끊지 않고 뭔가 싹 하고 빨리 끝내버리고 유퀴즈 봐야 되거든요, 여러분. 지금 유퀴즈 온더블럭 시작했으니까 우리 빨리 하고, 아, 9시다. 오케이, let's go. 오늘은 써니가 없거든요, 여러분. 조금 시끄럽게 운동을. 이거 바지는 이제 대한체육회 찍을 때 받았어요. 여러분, 1700분? 어머, 헉, 어제보다 늦었네요. 자, 박수 한번 치세요. 좋았어. 여러분 준비됐어요? Are you ready? <laughs> 나 김주현. 뱉은 말은 책임지도록 하지. 오늘 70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롯데가 역전도 했고, 역전했으니까 유퀴즈를 틀어놓을까? 오케이. 지금 이대호 선수가 또 안타 쳤거든요. 좋았어요. 네, 유퀴즈 틀어놓고 진짜로 시작할게요. 진짜로 준비되셨어요? 사실 제가 안 됐어요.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Yes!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휴, 일곱. 오늘은 카운트 틀리지 않겠습니다. 여덟, 아홉, 열. 저 오늘 이거 빨리 하고 11, 당근 거래하러 가야 돼요. <laughs> 12, 13, 천안에서 14, 필름 카메라를 찾았는데 15, 필름 카메라에 건전지 사야 되는데 16, 건전지를 샀는데 17, 18. 건전지가 잘못 사가지고. 19. 20. 건전지 잘못 사서. 21. 잘못 산 거. 22. 그 당근 거래 해야 돼요. 23. 24. 25. 26. 27. 28. 바지가 조금 작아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29. 30. 31. 32. 여러분 다 하고 있죠? 아, 오케이. 33. 34. 35. 여러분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36. 저 책 샀어요. <laughs> 37. 38. 39. 40. 여러분 반 넘게 했습니다. 화이팅! 41. 42. 43. 44. 오늘 저 순댓국 먹어서 열심히 해야 돼요. 45.
46, 46 셌나? 안 셌죠? 47. 오늘 진짜 잘 세고 있는 것 같은데? 48, 49, 50. 여러분 힘들어요? 아니, 세상에 살아가면서 52 힘든 일이 얼마나 많은데. 53, 이 슬로우 버피 70개 한다고 우리가. 54, 55, 아휴 허벅지야. 56, 14개, 57, 58, 59, 60. 자, 여러분 10개 남았습니다. 화이팅! 하나. 여러분 97kg도 70개 하는데. 둘. 여러분이 70개 못하겠습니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언제까지? 여덟. 언니한테 옷만 빌려주고 나는 언니 옷 못 입고. 아홉. 나도 언니 옷 입을 거야. 야! 여러분 다리 좀 털어주세요. 다리가 많이 아프더라고요. 여기 허벅지랑 여기 윗배가 아프지 않아요? 근데 윗배가 아니고 아마 아랫배가 아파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오! 2600분이나 계세요? 웬일이야? <laughs> 여러분 돌아왔군요. <laughs> 아, 잠시만요. 좀 힘드니까 잠시만요.
잠시만. 좀 만질게요. 오케이. 이거 삼각대가 너무 높죠? 저 당근하러 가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 다 70개 하셨어요? 발목이 나가셨어요? 세상에, 매트 안 깔고 하셨구나. 아, 아니면 신발 신는 게 나으신가? 여러분 이게 보기만 하면 별로 안 힘들어 보이는데 네, 내일은 80개 할 겁니다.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실시간 처음 보세요? 감사합니다, 불러방리. 네, 매트에서 하시는 게 훨씬 좋으실 거예요. 저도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는데. 헉, 어이구. 아, 거참. 잠시만. 아, 나 참. 아니, 운동하면 내가 좋지. 왜 그거를. 어우, 진짜로. 소주? 김소주 일로 오세요. 김소주 뭐 잘못했어요? <laughs> 소주가 에어프라이기를 엎어뜨렸네요. <laughs> 소주가 우리 집사 에어프라이기에 그만 돌려 먹으라고. 소주야 누나 에어프라이기를 제일 좋아하는데. 소주 사고치고 옷장으로 숨었어요? 일로 와봐 소주. 누나랑 얘기 좀 하자. 지가 해놓고 지가 놀랐어. 네, 치고 간자리 치훈쌤이 님이 무슨 뜻이세요? <laughs> 죄송해요. 치고 간자리? 치고 간자리? 뭔가 쳤나요? 뭔가 뒤통수를 쳤나요? <laughs> 1kg 빠졌어요? 와, 대단하다. 아, 혼나진 않았습니다. 소주가 에어프라이기를 엎어뜨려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오늘도 다 같이 열심히 해주셨나요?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매 시간마다 9시마다 <laughs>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었던 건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 아, 돈 내서 운동하는 거 아닌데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소정스 고마워. 배터리가 없다. 미안합니다. 다른 거 해야겠다. 잠시만.
네, 70개는 확실히 땀나요? 다행이다. 그럼 우리 내일 한번 80개를 해보십시다. 오케이! Yes! 여러분, 근데 이거 알죠? 땀 많이 났을 때 바로 샤워하면은 샤워가 조금 뭐랄까 더워요, 더. 예, 땀을 좀 식힌 다음에 샤워를 하러 가야 되거든요. 아, 땀 식힌 다음에 당근하러 가야 돼가지고 제 건전지 팔러 가야 되거든요. 얼굴이요? 아니, 이거 각도가 <laughs> 좋아가지고 살이 많이 안 빠졌어요. 제가 요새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사실 옛날에? 그러니까 이제 내일이 1주년인데 <laughs> 이 초반에는 제가 몇 킬로든 되게 아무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laughs> 이제 요즘에 많은 분들이 제 몸무게 응원해주시고 하니까 이 몸무게가 찔수록 조금 죄책감이 많이 들더라고요. <laughs> 원래는 그냥 막 살았는데 이게 뭐야. <laughs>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열심히 건강히 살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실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 좀 뭐랄까 쉬운 다이어트만 골라서 하려고 막 그랬었는데 다시 1주년 기념으로 초심 찾고 조금 더 어려운 다이어트, 힘든 다이어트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97kg예요. 예, 요번에 시작을 98kg로 해가지고 예, 많이 쪘죠. 그래 저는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생리할 때는 원래 1, 2kg 찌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laughs> 아, 땀을 흘리면 확실히 운동이 이 피부가 좋아지고, 여러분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 저 요즘에 12시? 12시 반이면 바로 잠들어요. 바로 잠들어서 아침에 진짜 빨리 깨요. 조금 개운하게 잔달까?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5분, 6분밖에 운동을 안 하지만 이것도 그래도 운동이라고 땀을 흘리고 샤워를 싹 하고 나와가지고 자면은 금방 잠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 불면증에는 역시 운동이다. <laughs> 아, 네네. 예전에 했던 다이어트 다시 해보기 지금 생각하고 있고, 근데 이제 30만 기념 다이어트도 뭘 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고민하고 있고, 여러 가지 고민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이제 재밌는 다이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NG, NG. 아, 편집빨 이거 다 들통났네. 제가 생각보다 말을 잘 못해요. 예. 네, 여러분 씻으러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은비님. 은비님? 네. 아, 운동하고 이제 댓글 다세요? 제가 원래 운동하고 좀 바로 껐었는데 같이 운동해주신 분들은 지금부터 이렇게 채팅 올려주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수다 떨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아이고, UNC1님. 아유, UNC. 여러분 이거를 제가 끄는 방법을 내일은 꼭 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아, 제가 감사하죠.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지금 살짝 할 말 없어서 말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지금 <laughs> 굿즈라고 얘기하기 조금 부끄럽지만 어쨌든 이제 제 머리띠, 돼지 머리띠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어디서 샀는지 물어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셨고, 그래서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제가 저만의 돼지 머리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소리 질러! 야야야. <laughs> 그래서 돼지 머리띠를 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두 가지 종류예요. 그냥 평소에 돼지 머리띠랑 운동할 때 화난 돼지 표정 해가지고 뭐 돼지 머리띠 두 개 제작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제작을 하면 이제 다 기부를 하기로 했어요. 그게 이제 이랜드 쪽이랑 같이 협업을 하게 되었는데, 뭐 제가 돈 버는 건 절대 아니고 이랜드가 돈 버는 것도 절대 아니고 우리 주위에 불우한 이웃들 도울 수 있으니까 우리 돼지머리띠도 챙기고 <laughs> 기부도 하고 좋은 일 같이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제 디자인 시안이 나와서 나오는 건 한 달 후에 나올 것 같고요. 제가 그 수량을 너무너무 고민을 했어요. 사실 이게 구독이랑 이 굿즈를 사는 거랑 너무너무 차이가 크잖아요. 예. <laughs> 그래서 내가 도대체 몇 개를 해야지 이게 팔릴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랜드 선생님들이 저를 너무 과대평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부담스러웠는데, 그래서 일단 1,000개를 던졌어요. 1,000개? 이렇게 <coughs> 던졌는데 그 이랜드 선생님들이 아니 곧 30만이신데 30만에 10%만 해도 3,000명, 3,000명인가? 네, 그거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아우 그러면은 그래서 3,000개 질렀습니다. <laughs> 그래서 돼지머리띠 3,000개가 한 달 정도 후면 나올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다 안 사셔도 제가 제 돈으로 다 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그 나오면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같이 우리 좋은 일도 하고 같이 돼지머리 끼면서 다이어트 하면 좋을 것 같아요. <coughs> 감사합니다. 사실 좀 진행된 지 꽤 됐는데 너무너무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두 개 세트로 나갈 것 같거든요. 두 개 세트에 15,900원인가? 예, 막 그렇게 저렴한 건 아니죠. 헉, 생각해보니까 좀 안 싸네? 어떡하지? 조금 안 싸죠. 아, 좀 <coughs> 아, 죄송합니다. 좀 안 싸네. 생각해보니까 안 싼데. 근데 여러분 이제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다행이다. 아, 맞아요. 작게 만들어서 단가가 비싸졌나 보다. 아, 맞네. 아, 근데 저도 3,000개도 여러분 도전이기 때문에 <laughs> 네, 머리띠 가격이 있죠. 예. 아, 근데 이랜드가 돈 버는 것도 아니고 제가 돈 버는 것도 아니고 기부하는 거니까 여러분 넓은 아량으로 나오면은 관심 있게 <laughs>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수량이 적어요? 아, 근데 안 팔리면은 이게 그것도 문제니까, 예. <laughs> 일단 합니다. 예, 어쨌든 여러분 오늘도 같이 운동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제보다 1,000분이 더 들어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격입니다. 여러분 다들 박수 한번 치세요. 자기 자신한테 박수 한번 쳐. 진짜로 3일 버텼어. 여러분 너무너무 배고픈데 어떻게 빨리 샤워하고 빨리 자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번 주도 벌써 수요일입니다. 내일이면 목요일, 목요일이면 또 금방 주말 와요, 여러분. 예예. 조금만 힘내시고 다이어트도 화이팅하고 이번 주도 화이팅. <laughs> 네, 여러분 오늘도 같이 운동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굿밤. <laughs> 어제 백수라게 했는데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하지. <laughs> 안녕. 잘 자요. 꿈에서 소라게 꿈꾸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꾸셈은 조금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